찬송가 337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37장 1절과 4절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찬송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주님을 높이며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선택의 순간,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모든 순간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04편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시편 104편 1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104편 1절에서 18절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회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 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산양을 위하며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아멘. 우리가 시편을 묵상해 보면 하나님은 찬양 받으셔야 할 분이고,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104편을 보면 104편을 시작하는 1절과 그리고 마지막인 35절에 보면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로 시작하고 찬양하는 말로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 시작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시작하고, 그리고 마지막 절인 35절 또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라는 말로 끝맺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시편 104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토요일과 일요일에 묵상했던 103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103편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말로 시작하고 또한 동일한 말로 마치고 있습니다. 시편 150편 중에 많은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떤 시편은 하나님의 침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자기의 마음의 탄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으로 시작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마지막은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는 시편 또한 많이 있습니다. 성경의 60여 권 중에 대부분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는 시의 형식 그리고 노래의 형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는 형식인 이 시편의 대부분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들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찬양을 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찬양은 그리스도인의 삶과 떼어놓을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경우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고백 속에 찬양의 고백들이 얼마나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지, 하루의 시간 중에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쩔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행하여 주신 은혜 때문에 찬양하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 그분의 어떠하심, 하나님 그분의 크심 때문에 찬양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삶에 때로는 해결할 수 없을 것처럼 보여지는 큰 문제들에 우리가 부딪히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문제들보다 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 104편을 보면 시인은 세상을 창조하신 영광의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 기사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의 첫째 날 하나님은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인은 먼저 빛을 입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2절에 보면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고대 사회에서 옷은 그 사람의 신분과 지위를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시장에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를 보면 탕자가 돌아와 회개했을 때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제일 처음 해주는 일이 좋은 옷을 입히는 일이었습니다. 옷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빛을 옷처럼 입으신 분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빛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빛이라라고 말하고, 그리고 사람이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입으셨다라는 것은 사람이 감히 쳐다볼 수 없는 위엄과 영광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둘째 날에 궁창을 만드시고 그 궁창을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2절 후반절부터 4절까지 보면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하나님께서 궁창 곧 하늘을 휘장같이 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누각에 자기의 물에 자기의 누각의 들보를 얹으셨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물 위에 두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곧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 위에 계시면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 18절은 셋째 날 하나님께서 만드신 땅에 대한 내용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셋째 날 바다와 땅을 분리하시고 육지의 식물과 각종 과목을 자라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5절에서 9절에 보면 땅의 기초를 놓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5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땅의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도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궁창 아래 물이 채워져 있었는데 물에서 땅을 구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바다와 육지의 경계를 정하셔서 바다가 육지를 침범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시인은 창조주 하나님의 위엄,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오늘 시편에서 이 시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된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그 위엄, 창조주 하나님의 그 영광을 시인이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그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계시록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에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사도 요한을 하늘로 이끌어 가시고 하늘의 예배를 보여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요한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그리고 그 보좌에 둘러선 24장로들과 네 생물들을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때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24장로들의 찬양의 고백이 나오는데 그 내용을 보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계시록 4장 10절 11절에 보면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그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위대하고 하나님의 위엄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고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세상과 구별된 영광과 존귀, 권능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의 창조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위엄, 존귀, 위대하심을 먼저 찬양합니다. 1절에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존귀 그리고 권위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존귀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바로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우주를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놀라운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찬양을 받으셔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 되시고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한 영광 받으셔야 되고 찬양 받으셔야 하는 분이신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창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가 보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순간순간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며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